오월은 그 가정의 달입니다. 뭐 지난주에는 어린이 주일로 보냈고 또한 오늘은 어버이 주일로 또 주님께 경배하고 찬양하는 가운데 있는데, 며칠 전에 제가 갖고 있는 휴대폰으로 살아생전의 그 어머니 모습이 툭하니 나왔어요. 그 제목은 추억의 사진 시리즈 중에 하나라며 휴대폰이 그 사진을 통해서 저에게 말을 걸어왔습니다. 좀 철이 들어서 어머니가 요양원에 계실 때에 제가 어머니께 질문을 했던 그 말이 떠올랐습니다. 말씀을 준비하면서. 어머니는 어떻게 살아오셨대요? 그랬더니 어머니가 즉답을 하지 않고 이 천정을 바라보세요. 누워 계시면서. 그리고 나서 저를 바라보는 게 아니고 또 벽을 쳐다보세요. 그리고 이렇게 혼자 소리 겸 제가 앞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넋두리 겸 혼자 소리를 하시는 거죠. 뭐 은혜로 살았지. 은혜로 살았어. 그런데 요즘 어머니가 계시지 않은 요즘 제가 혼자 소리로 이 말을 읊조리고 있는 것을 발견하곤 하지요. 되돌아보니 은혜로 살았구나라고 하는 말. 같은 요양원에 아버지도 계십니다. 아버지는 지금 홀로 이 층에 계시고 당시 어머니 살아계셨을 때는 어머니는 일 층에 계셨죠. 일주일에 아니고 매일 한 번 정도는 아버님이 운동하러 일 층으로 내려오셨을 때 어머니를 보시곤 했어요. 시간이 지나고 내려오시기도 아버지가 어려우니 어머니가 가끔 휠체어를 타고 이 층에 올라가시기도 하셨죠. 코로나가 왔던 이천이십 년 어머니는 코로나가 아니고 자연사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돌아가셨습니다. 그때 당시에는 면회가 되질 않았죠. 일 년 정도 지나서 유리창을 사이에 두고 아버지 면회를 할 수 있었습니다. 아버님이 우리에게 물어봤어요. 네 어머니가 안 보인다? 저희들은 즉답하지 않고 그냥 중환자실에서 오래 있어서 우리도 못 본 지 꽤 됐다고 그렇게 답변을 해드렸지요. 한 일 년쯤 지나서 다시금 요양원에 가서 아버님을 면회할 때 그때는 어머니가 어디 가셨느냐고 아버지는 저희들에게 질문을 하지 않았어요. 아마 알고 계셨던 것 같아요. 어버이 주일을 맞이해서 오늘의 말씀을 준비하면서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생각을 하게 됐지요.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신앙 고백을 통해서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백성이 됐는데, 하나님의 그 은혜라고 하는 것은 똑바로 살아라고 하는 그 정의로움과 어려울 때 내가 품어주마라고 하는 그러한 자비로 드러남에도 불구하고 어버이 주일을 맞이하다 보니 저에게 있어서는 더 이상 무엇을 잘못했을 때 정신을 차리라고 회초리를 들었던 아버지는 너무 멀리 있고, 또한 아버지로 하여금 그렇게 얼차려 정신 차려 매맞았을 때 울고 있을 때 다가와서 품어주어, 품어주었던 그러한 어머니는 더 이상 이 지상에는 계시지를 않습니다. 지나고 보니 아유, 좀 더 살아계실 때 잘할 걸, 그런 마음이 들기도 하는 어버이 주일이기도 하죠. 이처럼 어버이 주일을 맞이해서 이런 마음이 드는 그런 분들이 계시다면 다시금 마음을 추스리시고, 우리에겐 어떤 세대가 있어요? 다음 세대가 있어요. 우리 자식 세대가 있음을 기억하고, 우리가 우리 부모님 세대에서 잘못했던 거 시정해서 다시금 새로운 대한민국, 대한민국 교회, 가정, 각 가문을 만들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그러면서 다시금 마음을 정리하는 것 가운데에서 평상시 시편을 자주 읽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이유는 시편이라고 하는 것은 저에게는 어떤 신학적인 부분을 서사로, 시로 표현한 문학적 작품은 아닌가 그렇게 읽히기 때문이죠. 오늘 본문과 연관돼서 경건함이라고 하는 이 말은 은혜와 관련되어 있습니다. 그 은혜는 하나님께서 주도권을 갖고 계시다라고 하는 말이죠. 하나님의 호의, 하나님의 선의가 우리에게 베풀어진다고 하는 그 말. 그래서 시편 십이 편과 시편 백삼 편을 읽고 이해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어버이 주일과 또 주님을 생각하면서 시편 백삼 편 십 절로 말씀을 준비하면서 위로를 받았어요. 우리의 죄를 따라 우리를 처벌하지 아니하시며 우리의 죄악을 따라 우리에게 그대로 갚지는 아니하셨다. 우리가 죄를 지었음에도 불구하고 처벌하지 않으셨다고 하는 그 말씀. 우리가 어려운 일을 당할 때, 무언가 잘못했을 때에도 괜찮아, 다음 기회가 있어 라고 품어주셨고, 그걸 표현하지 않았던 그 아버지의 마음과 어머니의 그러한 가슴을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하지 않을까 싶어요. 시편 백삼 편 십삼 절은 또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아버지가 자식을 긍휼히 여김같이 여호와께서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를 긍휼히 여기고 계시다. 왜냐하면 우리의 체질을 잘 알고 계신데요. 우리의 기질을 알고 계신데요. 먼지와 같다고 하는 그 존재임을 알고 계신데요. 인생은 그날의 풀과 같으며 그 영화가 들의 꽃과 같다고 표현하고 있었던 그 시편 백삼 편의 십오 절의 말씀.
그래서 여호와의 인자하심은 자기를 경외하는 자에게, 두렵고 떨리는 그러한 자에게 영원부터 영원까지 이른다고 말하고 있죠. 또한 그 여호와의 의로움은 자손의 자손에게까지 이른다고 하니 우리 이 언약의 말씀을 다시 한번 부여잡고 어버이 주일날 아버지와 어머니의 그러한 행동과 그러한 말씀과 그러한 삶을 기억하면서 그분들을 추억하면서 다시금 힘이 없는, 그렇게 뭔가 어리둥절하고 혼란스럽고 질서가 없어 보이는 이러한 공허한 시대에 다시금 말씀을 부여잡고 한 발 두 발 걸어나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 말씀은 사도 바울이 자신이 머물렀던, 목양했던 에베소를 누구한테 맡겨요? 믿음의 아들인 디모데에게 맡기면서 다시금 가만히 있지 않고 새롭게 마케도니아로 선교 여정을 떠날 때에 부탁했던 그러한 목회 서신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근데 디모데에게만 이 편지를 썼을까요? 오늘 이 시대에 이 말씀을 듣고 읽고 알아가고자 하는 우리들에게 다가오는 그러한 바울의 권고임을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원합니다. 우리가 이런 질문을 받을 수 있어요. 오늘 본문과 연관돼서 교회는 과연 어떤 곳일까? 오늘의 본문은 우리에게 얘기하고 있죠. 교회는 경건의 비밀을 갖고 있는 곳이래요. 그래서 이 비밀이 들어있는 교회는 어디 가운데 있어요? 세상 가운데 있어요. 세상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기 위해서 변화산에 머물기보다는 세상으로 하산에 내려왔던 그러한 예수님을 따라서 세상 사람 가운데에서 교회가 만들어졌음을 우리는 또한 알고 있죠. 그런데 요즘 언론 보도를 통해서 보게 되면 서울의 한 마을에 재개발이 되고 있대요. 보상금 문제로 그 안에 있었던 한 교회가 큰 이슈로 사람들에게 회자되고 있음을 우리는 또한 압니다. 경건의 비밀보다는, 교회가 갖고 있는 그러한 경건의 비밀보다는 오히려 돈다발 보상금 문제로 이슈가 되고 있는 그러한 교회의 모습, 정치적 발언으로 또한 이슈가 되고 있는 그 모습, 또한 신성을 모독하는 발언으로 사람들에게 회자가 되고 혀를 차게 하는 그러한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되죠. 성령님에 의해서 예수님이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갔던 건 우리는 기억합니다. 세 가지였음을 기억합니다. 경제적인 문제였어요. 정치적인 권력의 문제였어요. 종교적인 경배, 이 세 가지 이런 문제에 대해서 예수 그리스도는 말씀으로 통과해 비전을 선포했던 것을 우리는 기억하는데, 요즘 세상에서 바라보고 세상에서 걱정하고 있는 그러한 교회의 모습은 예수님을 따라가는 그러한 교회가 아니고 예수님을 따라가는 그러한 목회의 모습이 아니고 이 세상 풍조 정욕을 따라가는 모습으로 드러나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라고 했던 그 성경적 교회에 대해서 오히려 반하는 그러한 모습을 우리는 또한 보게 되죠.
코로나십구 시대의 그 삼 년을 통해서 삼 년 넘게 벌어진 지구적 환경 변화를 가운데에서 우리 교회의 모습도 좀 묘하게 변하고 있는 것을 단적으로 보여주는 것이 그것이 한 사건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오늘의 제목은 경건한 자여 무엇을 하고 있는가? 무엇을 하고 있는가? 이 시대는 어떤 시대라고 우리는 이해하고 있을까요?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렇게 이해하라고 알려주시는 것 같습니다. 은혜의 작동 시스템이 붕괴되고 있다고, 무너졌다고, 이것을 바라보라고 우리에게 권고하고 있죠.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말하고 있어요. 우리에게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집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집, 이 하나님의 성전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라고 새롭게 정립하고 있는 사도 바울의 그 교회론을 보게 됩니다. 진리의 기둥이고 그 터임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죠. 거짓의 온상으로 바뀐 모습 때문에 이러한 비밀의 경륜을 갖고 있는 교회의 모습이 아니고 세상으로부터 손가락질 당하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는 모습, 하나님의 은혜, 그러한 선의, 호의를 베푸는 것을 망가뜨리는 그러한 일들이 벌어지고 있음을 우리는 목도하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현실이죠. 왜 이러한 일이 벌어졌을까요? 우리는 압니다. 왜 하나님의 그 은혜의 작동 시스템이 붕괴되고 망가졌는가? 우리는 압니다. 정확하게 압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경외감을 상실했기 때문이에요. 이 말을 다른 말로 바꾸게 되면 하나님의 심판이 너무나 늦어져서 예수 그리스도가 오신다고 하는 그 재림이 이천 년이나 돼서 오지 않으시니까 살다 보니 세상 사람뿐만 아니라 우리 그리스도인들 안에서도 아, 하나님 없구나. 하나님이 부재 중이시구나. 두렵고 떨림 가운데서 그 경외감은 성경에만 나와 있구나. 그러니 내 마음대로 살면 되겠네. 이걸 알고 있었던 정권에 빌붙어서 살면 되겠네. 라고 하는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 거죠. 하나님이 살아계시지 않나요? 하나님이 없으십니까? 하나님은 이 시대에도 살아계신 줄 믿습니다. 우리가 보통 얘기하죠. 법은 멀고 주먹은 가깝다고. 그 예전에 종려주일에 호산나 외치던 그 입 가지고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했던 그러한 성경에 나와 있는 일들을 혹 우리가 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대신 그런 바라바를 풀어주라고 하는 일들이 지금 이 시대에 이천 년이 지난 이 시대에도 벌어지고 있는 것은 아닐까 생각이 들게도 됩니다. 어버이 주일을 맞이해서 우리 아버지 어머니들이 그렇게 어렵게 지금의 대한민국의 교회를 만들기 위해서 기도하고 찬양하고 경배하고 십시일반해서 십일조를 내고 성미를 내고 하면서 그렇게 대한민국을 부유하게 만들었던 그러한 삶을 되돌아보면 과연 우리 자식된 도리로서 과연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제대로 따라가고 있나 생각을 하게 되지요. 여러분, 다시금 두렵고 떨림 가운데서 그 경외감을 갖길 주님의 이름으로 권고를 드립니다. 구원을 이루어가는 우리가 되길 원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시죠. 성경을 읽게 되면 우리는 알게 됩니다. 아픈 사람들, 병든 사람들, 뭔가 문제가 있었던 사람들이 찾아와서 낫게 됐을 때, 해결됐을 때에 예수님은 나 때문에 너희들이 난 것이라고 얘기를 하지 않았죠. 너의 믿음이 너를 구했느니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셨던 것처럼 어려운 시대, 전세 사기의 시대, 깡통 전세의 시대, 또한 역전세의 시대, 여러 가지 어려움 가운데 세상이 왜 이렇게 흘러가지? 변해도 일 년 동안에 너무 많이 변했네. 대한민국 건국 이래에 이렇게 혼란스럽고 이상한 그러한 현상을 보게 되네 라고 하는 그러한 말을 듣게 되는 이 시대를 살아갈 때에 다시금 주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말씀하시고 부탁하시는 뜻이 무엇인지 구별하고 다시금 듣는 말씀 앞에 올곧게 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경건함이라고 하는 말을 우리가 쓰게 돼요. 이 경건함이라고 하는 말은 하늘을 보고 주변을 살펴보는 그러한 개념을 갖고 있습니다. 가까이 붙어 있으라고 하는 말이죠. 과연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 나를 통해서 또 주변을 통해서 어떻게 하늘나라를 확장해야 되는지라고 하는 부분이 들어있는 말이 경건함이죠. 그래서 시편 기자는 시편 십이 편 일 절에 이렇게 호소하고 있습니다. 주님, 여호와 하나님, 경건한 자가 끊어지지 않도록 또한 충실한 자들이 인생 중에 없어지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라고 간구하는 그러한 시편 기자의 그러한 목소리가 다시금 하늘을 바라보고 이웃을 살피고 이편에서 저편으로 또한 갈릴리 호수를 그렇게 복음 전도 여행했던 예수님의 그 길을 따라가고자 하는 그러한 신실한 성도들에게 다시금 푯대가 되고 기준이 되고 힘이 되는 그러한 말씀으로 다가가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곡히 부탁을 드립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는 그런 용어 안에는 크게 두 가지 요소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경건해야 되겠구나. 하나님의 은혜, 그 선의를 베푼다고 하는 것은 너희 피조물 인간들이여, 먼지로 돌아가는 그러한 인간들이여, 바람이 불을 때에 그렇게 쓰러지는 인간들이여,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을 간직했던 여러분들이여, 하늘을 바라보십시오. 그리고 주변을 살펴보십시오. 주변을 살펴보고 가만히 있지 말고 충신함으로 하나님을 따라 그렇게 나가라고 권고하는 시편 기자의 그 말을 우리로 하여금 공허하고 혼란스럽고 불순종한 이 시대에 다시금 그 말씀을 부여잡고 나가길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늘의 뜻을 살피면서 세상에서 벌어지는 일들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야 돼요. 야고보서 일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칠 절에는 이 경건함에 대해서 우리에게 도전을 주고 있죠. 아, 나 정말 경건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살으려고 해 라고 그렇게 생각만 하고 있지. 경건의 모양은 있지만 경건의 능력은 저만치 떨어뜨려 놓고 있는 사람들에게 권고하고 도전을 주고 있는 그러한 말씀. 자신을 속이지 말라고. 무엇보다도 주님 앞에서 정결하면서 고아나 과부를 환난 중에 그렇게 보살피고 나아가는 것이 경건함이라고 우리의 생각뿐만 아니라 우리가 어려운 곳으로 발걸음을 돌려서 손길을 내미는 것이 경건함이라고 야고보 공동체는 우리에게 또한 알려주고 있죠. 여러분, 은혜의 작동 시스템을 새롭게 일으켜야 되는 그러한 시즌인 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그러한 시기를 우리는 통과하고 있는 줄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니 경건한 자는 하늘을 우러러 봐야 되겠죠. 사람의 문제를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문제가 어떤 건지, 해결 방안은 어떤 건지. 근데 우리는 먼저 하늘을 바라보아야 되는 그러한 존재이기 때문에 말씀과 기도로 다시금 거룩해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생각대로 우리의 전략과 전술과 그러한 모양대로 세상을 살아나기보다는 다시금 이 시대에 우리 각자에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뜻이 무엇인지 말씀 앞에 기도로 그렇게 다시 한번 구별되는 삶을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되면 어떤 일들이 벌어지냐면 거짓말을 하게 되면 저 사람은 거짓말을 하고 있다라고 꾸짖을 수 있는 그런 것을 판별할 수가 있겠죠. 예면 예로, 아니면 아니요. 침묵 대신에 의사를 표현해야 되는 것 아닙니까? 침묵을 하게 되면 수긍하는 걸로, 인정하는 걸로 돼버리는 그러한 사회 통념을 우리는 깨고, 그러면 그렇다, 아니면 아니다라고 얘기하는 그러한 우리가 되어야 할 줄로 믿지요. 사람들은 아첨하는 입술, 자랑하는 혀를 끊으라고 성경 시편은 우리에게 권고하고 있어요. 손절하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멀리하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들 대적하는 자들 이렇게 얘기하죠. 하나님이 없어요. 하나님이 계시다면 세상을 이렇게 놓으셨을까요? 하나님 부재중이세요. 그렇게 우리로 하여금 마음 약해지게 하고 거꾸로 트리게 하고 마음을 허물어뜨리게 한 그러한 말을 하는 사람들 부류가 있다면 다시 한번 말씀으로 회복되고 일어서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멀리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해야죠. 시편 일 편에 나와 있는 것처럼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우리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묵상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벌어지고 있는 현상에 대해서 과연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그 벌어져 있는 그 차이를 줄여나가고 하는 것. 그래서 우리는 묵상은 잘 듣는 일입니다. 성경을 읽고 성경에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그러한 소리를 잘 듣는, 미세한 그 소리를 듣는, 경청하는 그러한 자세, 겸손한 자세, 온유한 자세를 갖기를 원합니다. 이렇처럼 의로운 길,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이 말씀을 부여잡고 나아갈 때 가만히 있지 말고 앞으로 나아가는 우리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러니 돌들이 소리치기 시작했어요. 좋은 바람, 선한 바람이 불어오기 위해서 사람들이 준비하고 있습니다. 새롭게 우리의 삶을, 대한민국을 만들어가기 위해서 돌들이 소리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벌어졌던 모든 일들, 대한민국 그 경제 개발에 대한 것 가운데에서 옳고 그름에 대한 문제가 다시금 수면 위로 올라와 일 년 동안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는 대한민국을 이렇게 사랑하고 계시구나. 대한민국의 경건한 그리스도인으로 하여금 우리가 과연 무엇을 해야 할까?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기 위해서 어떤 일을 해야 될까? 그렇게 오늘 말씀을 통해서 권고하고 있음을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원합니다. 성령의 바람을 따라가는 일이죠. 그래서 경건한 자는 악한 것들과 대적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 또한 우리와 이웃과의 관계를 갈라치게 하는 그러한 것들 싸워야 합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십이 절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하나님의 나라는 침노당하고 침노하는 자가 빼앗는다고 얘기하고 있어요. 우리가 가만히 있으면, 가만히 있으면 침노하는 자가 빼앗아가는 그러한 하나님의 나라, 그 천국을 빼앗기지 않고 대적하는 그러한 우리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나라를 우리나라답게 만드는 것. 근데 살다 보니 우리의 악한 대적들이 우리 안에 있음을 발견하게 되죠. 우리 각자 안에 있음을 발견하게도 되죠. 태만한 것, 게으른 것, 가만히 있음, 열정이라고 얘기하지만 우리의 허황된 생각들, 또한 허망한 그러한 행동들을 하고자 하는 그런 악한 것들이 우리 안에, 우리 교회 안에, 우리 이웃 안에 있음을 또한 우리는 목도하게도 되죠. 우리 분별해야 되겠습니다. 분별의 영을 달라고 간구하십시다.
우리 대한민국을 이끌었던 우리 어머니 세대, 아버지 세대가 함께 했던, 할아버지 세대가 했던 근면과 성실, 이 경건함과 충실함을 다시금 이어가는 우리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 시대를 본받지 말고 이 시대를 구별하는 여론이나 언론에서 부풀리고 있는 그런 본래의 그러한 교회가 아니라 현생, 현상적인 그러한 교회의 모습으로 사람들로 하여금 교회에 대해서 반기를 들게 하는 그러한 일들이 벌어진다고 하게 되면 다시금 묵묵히 우리의 성찰의 시간을 갖고 다시금 주님 앞에 두세 사람이 주의 이름으로 모여서 새롭게 건실하게 만드는 대한민국 교회로 만들어 나가는 우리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비아냥의 말로 들릴지라도 꿋꿋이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그렇게 돌아가시기 전에 주변에 있는 사람들, 군인들, 백성들, 제자들을 도망가고 배반하고 했던 것들을 기억하시면서 다시금 우리 각자가 그 십자가의 도, 십자가의 길을 따라 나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차분하게, 굳건하게 호흡을 가다듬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기도와 말씀으로 또한 깨달으면서 본연의 하나님의 집, 하나님의 교회는 경건의 비밀을 갖고 있다고 하는 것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경건의 비밀이란 무엇일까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가 축복받고 나아갈 수 있다고 하는 거죠. 그것을 잊지 않고 나아가기를 부탁합니다. 이 길을 새롭게 갈 때에 과거 우리 아버지 또한 어머니의 그 삶의 여정을 되돌아보게도 되지요. 그리고 힘을 얻게도 됩니다. 아버지의 그 회초리, 그 꾸짖음, 어머니의 그 푸근한 가슴, 그것을 다시금 추억 기억하면서 주님께서 연약하고 부족하고 바람이 불면 날아갈 그런 풀과 같은 존재인 우리를 은혜로 선의로 호의로 베풀어 주셔서 우리 안에 있는 그러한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을 회복해 나아가는 그러한 일에 성령을 보내주심을 믿고 다시금 건강하게 성장하는 우리 그리스도인들로 나아가길 원합니다. 미혹하는, 의욕하는 그러한 마음에서 떠나시길 원합니다. 거짓 복음 전도자를 멀리하십시오. 세상의 가르침으로 혼란케 하는 이들을 물리치십시오. 자, 여러분, 푯대를 향하여 다시금 전진할 때 주님 우리에게 주님의 은혜를 다시금 더하여 주실 것입니다. 은혜의 작동 시스템이 붕괴되어 있는 것처럼 보이는 이 시대에 다시금 하늘을 바라보고 주변을 살펴보는 우리 경건한 자들이 다시금 아니면 아니요, 예면 예라고 하면서 십자가의 길을 담담하고 당당하게 이어가는 그런 우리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대한민국 건국 수립 이래로 가깝게는 일 년, 일 년 전과 다르게 대한민국의 과연 옳고 그름이나 또한 자비나 오천 년 역사 가운데서 그러한 미풍양속들이 사라져가는 듯한 그러한 느낌을 우리가 목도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벌어지는 현상 가운데서 하나님께서는 대한민국을 사랑해 주시고 우리를 기억해 주셔서 다시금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우리와 함께 계시고 특별히 우리 각자와 함께 계시다고 하는 것 믿고 가만히 있지 않고 앞으로 정진해 나아가는 우리가 되도록 만들어 주시옵소서. 각자 받은 은사대로 또 믿음의 분량대로 우리 자신을 위해서, 우리의 가정을 위해서, 가문을 위해서, 또한 이웃을 위해서, 대한민국을 위해서 그렇게 나아가는 우리가 되도록 축복 내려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